구움떡 삼 종 세트. 예, 구움떡 삼 종 세트인데 이렇게 이제 개별 포장이 예, 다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크림치즈 쌀 브라우니라는 제품이고요. 요거는 초코 퐁떡. 예, 이렇게 되고, 이건 호두 찰떡 파이. 예, 호두가 들어있죠, 가운데. 예, 파이랍니다, 파이. 자, 이게 이제 구움떡 삼 종 세트인데 일반 떡하고는 약간 다릅니다. 이 베이커리 약간 빵같이 생겼으면서도 빵이 아닌 듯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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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건 초코, 요거는 호두 찰떡 파이. 예, 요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고, 이게 여덟 개씩 삼, 팔에 이십사, 예, 스물네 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선물용으로도 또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카탈로그에 보면 보자기 선물 세트라고 해서 이렇게 보자기를 포장을 예, 해줍니다. 예, 각각의 상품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한 종류로만도 구매가 가능합니다. 초코퐁떡, 크림치즈 쌀 브라우니, 호떡, 호두 찰떡 파이 이렇게 되는데, 이제 보통 요 세 가지 맛을 즐길 수 있는 이 삼 종 세트가 가장 많이 예, 나갑니다.